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오후인데요. 오늘 하루 세 팀의 구독자분들이 내방하셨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중에 두 팀은 계약을 하셨고요. 한 팀까지 끝까지 계약하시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는 올어바웃카가 되겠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들만 엄선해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당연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311호에 위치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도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한 상담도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내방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콜로라도 맛집답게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요즘 구하기 힘든 옵션 좋은 미드나잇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리 상태도 매우 좋고요. 옵션 사항도 매우 풍부하니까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사륜구동 미드나잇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2년 3월 등록했고요. 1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100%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 또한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걱정 없이 추가 비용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가는데요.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전면 그릴 보시면 미드나잇 전용 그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LED 블랙 보타이 들어가 있고요.
옆을 보시면 Z71 배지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라인이 미드나잇 차량이어서 하이 글로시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around view가 들어갔기 때문에 보타이 밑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좌우 사이드 미러 하단을 보셔도 이런 식으로 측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견인고리 또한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 보셔도 어디 돌튀거나 그런 자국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좌우 휀다를 보셔도 어디 찌그러진 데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좌우 헤드라이트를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어디 크랙 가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범퍼 및 그릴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약간 붓터치한 자국을 제외한 나머지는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순정 17인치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하이 글로시 블랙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굿이어사의 all-terrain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 보시면 85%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움푹 들어가거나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미드나잇 차량에서 도어 좌우 보시면 Z71 오프로드 배지 장착되어 있고요. 밑을 보시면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돼서 승하차 또한 도와주고 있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보실게요. 전면 windshield 보셔도 어디 돌진 자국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크랙 같은 데 없이 완벽합니다. 그리고 썬팅 관리 상태, 모든 창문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놓치기 쉬운 지문 관리 상태를 보셔도 어디 스크래치 나거나 찍힌 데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적재함 위쪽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전동식 슬라이딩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보실게요. 뒤쪽 보시면 테일게이트에 쉐보레 레터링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좌우 보시면 콜로라도 배지와 V6 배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콜로라도 차량들은 범퍼 하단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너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코너 스텝을 받고 적재함 위쪽까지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습니다. 범퍼 중앙을 보시면 트레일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일러 hitch receiver 들어가 있고요. 미국식 7핀, 4핀 커넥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를 푸는 구멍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적재함 하단에 준비되어 있고 푸는 공구는 2열 시트 밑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지 리프트 방식이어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bed liner 보시면 spread-in bed liner가 들어가 있어서 미끄럼 방지도 가능하고요. 부식과 오염에 강하고 무엇보다 파손에 매우 강한 bed lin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적재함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찌그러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바닥에 매트를 깔고 사용할 정도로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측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동 슬라이딩 커버 조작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어디 움푹 들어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로라도의 실내는 미국 정통 픽업트럭답게 매우 레트로한 실내를 갖고 있고요. 하지만 기본적인 편의 장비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시트를 보셔도 이런 식으로 천연 가죽 소재를 사용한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착좌감 또한 매우 우수하고요. 시트 관리 상태 보셔도 시트가 매우 튼튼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리얼 뉴 콜로라도 차량들은 운전석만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앞뒤 조절, lumbar 조절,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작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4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 mist blue, accent black의 투톤 조합으로 되어 있고 몰딩 보셔도 이런 식으로 크로스 패턴의 몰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 수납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래쉬 패드 쪽 보시면 실내등 밝기 조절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을 보시면 파트타임 사륜구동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 이륜 하이, 사륜 하이, 사륜 로우 들어가 있고요. 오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위쪽을 보시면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일러 하중에 따라 브레이크 gain값을 조정하셔서 브레이크의 응답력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업 경고등 관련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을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우측을 보시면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 음소거 버튼, 그리고 멀티미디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12,196km 주행한 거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미드나잇 차량이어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미스트 블루와 액센트 블랙의 투톤 조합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계기판 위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LED 헤드업 경고등이 들어있습니다. 설정된 차간거리 내에 차가 들어왔을 때 LED로 경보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데요. 추가 모니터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편하게 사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모니터 밑에 이런 다이얼을 이용하셔서 여러 가지 모드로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고해상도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이용하셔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시인성 좋게 후방 주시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프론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겨울에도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버튼이 매우 큼직큼직해서 손쉽게 조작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맨 밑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픽업 관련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스웨이 컨트롤이 가능한 차세제 버튼, 차선 이탈 경보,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비상등 버튼, 토울 버튼, 그리고 Z7부터 들어가 있는 hill descent 버튼, 적재함 서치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밑을 보시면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두 개 똑같이 보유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22년형 차량이기 때문에 개선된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8단 하이드라매틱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파워풀한 V6 엔진과 맞물려 아주 멋진 드라이빙을 선사해 줍니다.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옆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크로스 패턴으로 몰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Z7부터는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는데요. 구조상 큰 핸드폰은 충전이 어렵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센터 콘솔 보셔도 이런 식으로 미스트 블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트레이도 준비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이제 2열로 넘어서 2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 트림에도 이런 식으로 미스트 블루, 액센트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약간의 눌린 자국을 제외한 나머지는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2열 시트 뒤쪽 보시면 이런 식으로 쪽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1열 시트를 뒤쪽을 보셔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콜로라도 차량들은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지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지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넓어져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밑을 보시면 삼각대와 스페어 타이어를 푸는 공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이 차량은 주유구 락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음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V6 엔진 자리 잡고 있고요. 냉각수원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보여드려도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리얼 뉴 콜로라도 3.6 사륜구동 미드나잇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22년 3월 등록했고요. 12,000km밖에 주행 안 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30일 또는 2,000km 법적 보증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100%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1인 신조의 용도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시는 동안 걱정 없이 추가 비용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후에 추가 옵션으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및 광각 미러 장착을 해놨고요. RF 방식의 하이패스까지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도 장착이 됐고요. 주유구 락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뒤에 적재함을 보시면 아주 편리한 전동식 슬라이딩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3,690만원입니다. 3,690만원에 아주 관리가 잘 됐고 추가 옵션도 많이 들어간 미드나잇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